2025년 드디어 세금이 크게 바뀝니다. 법인세가 오르고 주식 양도소득세 기준이 대폭 강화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동시에 고배당 기업 주식은 세금을 깎아준다고 합니다. 이 모순처럼 보이는 조합, 과연 우리 어른이들의 삶에는 어떤 영향을 줄까요? 오늘 영상에서 속속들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최근 2년 연속 국세 수입이 줄어들면서 나라 살림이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전 정부의 감세 기조로 인해 5년간 무려 80조 원 가까운 세수 손실이 예상되었고, 이번 개편안은 그중 약 35조 원을 회복하려는 시도입니다. 동시에 고령화로 복지 지출은 늘어나고 기후위기, AI 경쟁 같은 새로운 재정 수요도 커지고 있죠. 결국 이번 개편안은 단순한 세금 조정이 아니라 재정 건전성 회복과 미래 투자 재원 마련이라는 국가적 과제입니다. 법인세 모든 구간에서 1%포인트 인상. 소기업부터 대기업까지 모두 해당됩니다. 기업의 부담은 늘지만 정부는 이 재원을 다시 기업 지원에 쓰겠다고 강조합니다. 주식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을 50억 원에서 10억 원으로 환원. 단순히 초보자뿐 아니라 장기 투자한 일반 어른이 투자자도 과세 대상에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 개편안은 아직 결론을 내지 못하고 논의 중이니 잘 살펴봐야겠지요. 증권거래세 코스피는 0.05%, 코스닥은 0.2%로 인상. 금투세가 폐지되면서 사라진 세수원을 이렇게 메우겠다는 것이죠. 세금만 올린 게 아닙니다. 고배당 기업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신설됩니다. 고배당 주식을 보유하면 최고 45% 누진세 대신 낮은 세율로 분리과세. 주주 친화적 배당 확대를 유도해 자본시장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겠다는 의도입니다. 동시에 기업의 유보금을 배당했으면 세제 혜택을 주는 투자상생협력 촉진세제도 개편됐습니다. 기업에게는 압박, 주주에게는 당근을 동시에 주는 구조입니다. AI, 반도체, 방위산업을 국가전략기술로 지정해 세제 지원 강화. 특히 웹툰 제작비 세액공제 신설은 어른이들 자녀 세대에게 직접 체감될 변화일 수 있습니다. 고용세제는 벌칙 방식에서 보상 방식으로 전환. 고용을 유지하면 더 큰 혜택을 주도록 바뀌었습니다. 다자녀 가구 지원 자녀 1인당 신용카드 공제 확대, 자녀 양육수당 비과세, 주말부부 월세 세액공제, 초등 저학년 예체능 학원비 공제 신설, 소상공인 지원 착한 임대인 세액공제 연장, 지역상품권 사용 시 송금 한도 확대. 결국 증세 기조 속에서도 국민 생활을 지탱하는 세부 혜택을 배치해 정책 수용성을 높이려는 전략입니다. 법인세 인상, 대주주 기준 강화 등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킬 수 있는 반면 배당소득 분리과세는 오히려 고배당 기업 선호를 높일 수 있습니다.
이번 개편안은 채찍과 당근을 동시에 쓰는 방식입니다. 성공할 경우 세수 확충과 성장, 민생 안정이라는 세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지만 실패한다면 투자 위축과 조세 형평성 논란이 커질 수 있습니다. 세금은 단순히 돈을 걷는 제도가 아니라 나라의 미래와 어른이들의 삶을 바꾸는 힘을 가진 도구입니다. 2025년 세제 개편안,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